과학자들은 인도네시아에서 발생한 지진 이후 뒤따른 쓰나미를 일으킨 원인이 아주 파괴적이었다는 이론을 내세웠습니다. 비비씨는 칠 점 오 진도의 지진이 센트럴 술라웨시를 강타하는 바람에 육 미터 높이의 쓰나미가 팔루시를 덮쳤다고 보도했습니다. 지진 자체는 주향 활주 지진이었다고 하는데요, 즉 땅이 수직이 아닌 수평으로 쪼개지는 것을 의미합니다. 과학자들은 주향 활주 지진이 종종 일 미터 이하의 쓰나미를 일으키지만, 이번에 인도네시아를 강타한 쓰나미의 높이만큼 높지는 않다고 말했습니다. 과학자들은 이 지진이 아마 해저 산사태를 일으켜 이것이 해저 침전물을 불안하게 만들어 이번 일이 발생했다고 추정하고 있습니다. 팔루만은 장방형이라 또한 쓰나미 효과를 증폭시켰을 수 있습니다. 이번 지진과 쓰나미로 인도네시아에서는 이미 상당한 피해가 발생했는데요, 천 명 이상의 사람들이 사망한 것으로 확인되었고 훨씬 많은 사람들이 술라웨시 지역의 무너진 건물 아래에 갇혔다고 합니다.